자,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내가 남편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주 동안 두 번에 걸쳐서 교훈하였고요. 오늘은 남편에 대한 교훈과 권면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내에 대한 내용은 무려 여섯 절이나 되고 남편에 대한 내용은 딱 한 절밖에 없다. 이건 목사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혹 더러 있어요. 어, 아내에 대한 내용이 여섯 절이고 남편에 대한 내용이 한 절밖에 없다고 해서 여자를 무시하거나 또 여자에게 더 많은 헌신의 짐을 지우려고 하는 것 결코 아닙니다. 예나 지금이나 교회에서 남자 성도들보다 여자 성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 오후 예배를 봐도 압도적으로 우리 여성 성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언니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오빠들은 그래도 우리 교회는 오빠들 꽤 되네. 어느 교회든지 여성 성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믿은 사람이 더 헌신하고 희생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일 뿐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믿고 오래 믿었다면 그만큼 더 많은 영적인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들은요, 말을 많이 하면 안 들어요. 여자들은 디테일하고 아주 섬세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부적으로 터치해 주는 것을 좋아하지만 남자들은 그렇게 하는 거 싫어해요. 잔소리로 듣기 때문에 남자들은 간단하게 한 절로 압축해가지고 딱 들려줘야지 뭐 구구절절이 막 설명을 하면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얼마나 성질이 급한 사람이었습니까? 원래 남자들의 성향을 잘 알아요. 그래서 아내들에 대해서는 세세하고 세밀하게 이야기하지만 남자들에 대해서는 그냥 한 절로 탁탁 하고선 바로 지나가 버린 거예요. 들어먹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여자들을 무시하고 그런 처사가 아니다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남편들에 대해 권면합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자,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남편도 아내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실 아내와 남편으로 구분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묶으면은 성도예요. 그러니까 남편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서 아내들이 뭐 이건 남편들 얘기니까 우리 안 들어도 되는, 아내들에 대한 이야기니까 남편들은 이건 아내들 거니까 안 들어도 돼가 아니라 다 관련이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께서 부탁하신 일들을 위하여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반드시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씀한 것처럼 삶의 실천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야고보 사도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한 열매를 맺은 것처럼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삶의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내와 남편의 역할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섬김의 형태도 다를 뿐입니다. 아내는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처음에 이 말씀드렸어요. 순종이란 말이 남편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존중해주라라는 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다면 남편은 자기 아내를 보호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본문에서 남편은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지식을 따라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해야 된다. 자, 지식을 따라라는 말은 우선적으로 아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와 지금 함께 사, 결혼해서 함께 사는 그 아내에 대한 참 인격적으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기뻐하고 언제 행복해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건 뭐 결혼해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같이 살아도 도대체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때 기뻐하는지, 또 언제 행복해하는지 이것을 모른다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어보고 싶은데 최 장로님하고 눈이 딱 맞으시네. <laughs> 최기동 장로님, 김말봉 권사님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laughs> 아, 지혜로운 대답. 다 좋아하신답니다. <laughs> 아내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하고 계시는 김말봉 권사님 다 좋아하신답니다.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어떨 때 행복해하는지, 또 어떨 때 기뻐하는지 이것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해하기 위한 부단한 노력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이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관심이 없으면은 알질 못하는 것이에요. 사실 저도 우리 집사람하고 되게 안 맞아요. 지금 결혼해서 이십이 년을 사는데 맞는 게 없어요. 우린 서로 둘이, 우린 서로 로또라고 그래요. 안 맞아.
로또, 로또 맞으시는 분 있나요? 안 맞아요. 그냥 맞는 게 아닌데 음식부터 시작해서 기질, 성향, 성격 뭐 모든 게 다 안 맞아요. 그래서 서로 그걸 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서로 타치하지를 않아요. 서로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과 판단으로만 아내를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내에게 돈만 벌어다 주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니 목사님, 여자들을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돈이에요, 돈. 그냥 돈만 벌어다 주면 됐지 뭘 더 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여자들이 돈 제일 좋아하죠. 돈 많이 벌어다 주는데 싫어할 여자가 어디 있어요? 왜 다 끄떡끄떡 그러세요? <laughs> 그러나 돈도 좋지만 그거보다 또 본질적인 돈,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편들의 공공의 적으로 불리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최수종 씨하고 탤런트 최수종 씨하고 차인표 씨예요. 남편들의 공공의 적이에요. 왠지 그냥 보기만 해도 꼴 보기가 싫어요. 티비 화면에 나오기만 하면 쳐다보기가 싫어요. 화면을 그냥 채널을 확 바꿔버립니다. 그러면 그런데 문 여성들은 최수종 씨하고 차인표 씨만 나오면 눈이 그냥 번쩍번쩍하면서 어머나 부러워라 부러워라, 하이라는 얼마나 좋을까, 신혜라 얼마나 행복하게 살까. 그래서 남편들의 공공의 적 차인표나 최수종 씨처럼 꼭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최소한의 아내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생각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내는 남편에게 일방적으로 주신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내들을 남편에게 일방적으로 주신 소유물이 아니라 남편에게 무엇으로 주셨냐면 성경은 분명히 돕는 배필로 주신 귀한 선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 것인 줄도 모르고 방구석에 처박아 놓고 아무렇게나 내버려 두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내를 주셨을 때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내를 주신 그 뜻을 깨달아 알고 아내를 존중하며 아내와 함께 믿음으로 가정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내를 귀한 선물로 주셨을 때는 그 아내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아내의 사용 설명서도 하나님께서 같이 주셨어요. 매뉴얼도 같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매뉴얼대로 아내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그냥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아니 뭐 이렇게 하면 좋, 좋겠지, 이렇게 하면은 행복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줬으면은 고마워해야지. 자기 중심이 아니라 자기 생각, 자기 판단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매뉴얼대로 아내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매뉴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남편에 대한 아내의 책임과 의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내에 대한 남편의 의무와 책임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내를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이기심대로, 폭력으로 또 정욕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최고급 전자제품을 구입했는데 매뉴얼은 한 글자도 읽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반드시 고장이 나거나 수명이 짧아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남자와 여자는 재료가 다르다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남자들은 흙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성경은 흙이라고 그러는데 성경 원전의 의미를 따지면은 먼지예요. 먼지. 먼지로 만들었어요, 남자들은. 그런데 여자는 무엇으로 만들었죠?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벌써 이, 이게 자재 자체가 달라요. 여자들은 아주 고급진 자재로 만들었고 남자들은 아주 다들 이상한 눈빛으로, 남자들이 불쾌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이쪽을 쳐다보지 못했는, 김승기 집사님 뭐 이렇게 째려보고 그러세요. <laughs> 웃고는 계시는데 웃는 게 아니야. <laughs> 그래서 남자들은 그냥 흙바닥에다 공 하나 던져두면은 좋다고 신나게 공 차고 막 뛰는, 그러면 그걸 되게 행복해하고 되게 좋아해요. 요즘 지난주에 우리 그 시 체육대회가 있었는데 주일마다 끝나고 나면 연습하러 가는데 세상에 왜 이렇게들 열심히들 연습하러 가는지. 그게 좋으니까. 기본 자재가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흙에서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성들은 다릅니다. 훨씬 더 고급진 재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자들은 흙바닥에다가 공 하나 던져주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싫어합니다. 여자들은 더 고급진 것들을 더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명품을 좋아하나? 하여튼 기본 자재부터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여자들은 하나님께서 최고급 명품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매뉴얼도 함께 주셨고요. 근데 그 매뉴얼대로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반드시 아내라는 최고급 제품이, 명품이 고장이 나거나 망가지거나 수명이 짧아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매뉴얼을 주의 깊게 읽어보고 그 제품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돕는 배필로 주신 그 아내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아내와 함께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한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아내들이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내에 대해서 설명할 때 더 연약한 그릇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아내가 남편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더 연약하기 때문에 열등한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심해서 대해야 할 너무나도 귀한 보배와 같은 그릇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뒤에 구절을 보면 귀히 여기라라는 말이 있는데 이 귀히 여기라는 말과 상응하는 말이 더 연약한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귀히 여기다 할 때 이 귀히라는 말은 원전에서 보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배처럼 여겨라 라고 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내를 보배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즉 더 연약한 그릇이라는 말은 너무나도 귀하고 보배로운 그릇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집에서도 귀하고 보배로운 그릇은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않습니다. 결혼할 때 친정엄마가 혼수로 해준 아주 최고급 그릇, 그건 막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그릇 가지고 개 밥그릇 하는 사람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조심해서 잘 깨끗하게 닦아서 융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한 다음에 차단세에다 탁 놨다가 잔치 때라든가 특별한 손님이 왔을 때 제일 좋은 그릇을 꺼내서 그것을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깨뜨리지 않고 또 그릇에 이가 나가지 않도록 매우 조심해서 사용합니다. 이처럼 아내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아내를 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더 연약한 그릇이다. 베드로를 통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내를 그릇이라고 그렇게 비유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자, 그릇은 무언가를 담는 거예요. 아내를 그릇이라고 표현했다면 아내는 무엇을 담는 그릇이 되나요? 아내는 무엇을 담는 그릇이죠? 우리 아내 되신 분들 아는데 말하기가 싫은 거야. 담고 싶지가 않아. 왼수 같은 인간들을 담아야 되나? <laughs> 아내는 남편을 담는 그릇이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더 연약한 그릇이다라고 말한 이야기는 참 연약함에 포인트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릇이에요. 그릇. 그릇의 용, 이 목적은 담는 것이에요. 남편을 담는 그릇이 바로 아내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남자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잘 힘세고 잘난 것 같아도 결국에는 어디에 담겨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아내에게 담겨 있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아, 자기가 잘하는 것처럼 막 큰 소리 빵빵 치고 막 그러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아내에게 담겨있는 존재가 남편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아내를 귀한 그릇으로 소중히 여긴 사람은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 되지만, 왜? 내가 귀하고 소중한 것에 담겨 있으니까. 귀하고 소중한 그릇에 아무거나 담지 않잖아요. 좋은 것을 담잖아요. 가장 좋은 음식, 정성 들인 음식을 제일 좋은 그릇에 담잖아요. 그것처럼 아내를 소중하고 귀한 그릇으로 여기면 자기를 스스로 소중하고 귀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런 소중한 사람이 되는 것이. 하지만 아내를 귀한 그릇으로 여기지 않으면 그 사람은 스스로 보잘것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귀하고 좋은 것일수록 귀하고 아름다운 그릇에 담아놓습니다. 내가 담길 그릇, 내가 담길 그릇을 깨끗하고 아름답고 소중하게 다루면 내가 더욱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내는 그렇게 남편을 담는 그릇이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아내를 귀하고 보배롭게 여겨야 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그것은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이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죽기까지 희생시키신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데 그것이 방해가 되는 게 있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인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감당하게 하신 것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셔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셨으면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시면서 그 이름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이름으로 지으셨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의 부르심에 남자와 여자가 구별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앞에 남자라고 해서 더 특별한 구원의 은총을 베풀고 여자라고 해서 덜 베푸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에는 남녀가 동일합니다. 남자라고 더 특별한 구원의 은혜와 은총 받는 것 아니고요. 아내라고 해서 연약하거나 열등하거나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자격을 갖습니다. 남편과 아내는 주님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 앞에 함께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내와 남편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 앞에 함께 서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게 돕는 배필로 살았는지 그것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돕는 배필로 이 땅에서 살았느냐라고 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그것을 물으시는 것입니까? 거긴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세 때부터 남편과 아내를 서로에게 돕는 배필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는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그런데 요 말씀을 잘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남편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아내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뭐라고 기록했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남자라고 안 했어요. 여자라고 안 하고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내들이 얼마나 온유와 아름다운 마음으로 그 남편을 대하며 그를 인정해 주었는지 살펴보실 것이고, 남편들은 아내를 얼마나 보호하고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했는지 그것을 살펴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로에게 돕는 배필로 주셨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게 돕는 자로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서로에게 돕는 배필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한 남편의 아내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백성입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기 전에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백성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긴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백성으로 존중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그를 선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사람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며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막 하시고 너는 그 다음에 주신 말씀이 뭐냐면 너를 축복하는 사람을 내가 축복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란 다시 말해서 서로에게 축복이 되는 배필이다라는 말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축복함으로 복을 받고 아내가 남편을 축복함으로 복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서로 돕는 배필의 의미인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축복함으로 아내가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복을 받아요? 축복하는 사람이 복을 받아요. 아내가 남편을 축복함으로 아내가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왜? 너를 축복하는 사람을 내가 축복할 것이고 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에 축복하는 사람이 복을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만날 때 아내와 남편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서로를 축복해야 됩니다.
왜요? 축복하는 것이 복을 받는 최고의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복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은 아내를 축복하고 아내는 남편을 축복할 때 그 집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제 남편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렇게 아내를 존중하지 않으면 아내와의 교제가 막히게 될 것이다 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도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너희 기도가 막히게 된다라고 오늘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내와 남편의 교제가 끊기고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교제도 끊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가장 핵심은 율법입니다. 그런데 그 구약 율법의 핵심이 뭐냐면 십계명이고요. 근데 십계명을 다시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에요. 근데 그 사랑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에 대한 사랑이에요. 하나님과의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성, 이웃에 대한 사랑, 이웃과의 관계성, 이 두 가지가 서로 잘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하고만 잘 되는 것, 이웃하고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두 가지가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한쪽이 막히면은 다른 쪽도 막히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막히면, 또 부부간의 교제가 막히면 기도가 막힌다라고 오늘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해서 남편의 기도가 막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인칭 복수인 너희라고 말해요. 너희 기도가 막힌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부의 기도가 막힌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더 이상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의 핵심은 아내와 남편입니다. 아내와 남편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바로 서지 않으면 그 가정이 복을 받을 수 없어요. 베드로가 거듭 강조하고 있듯이 아내는 남편을 온유와 아름다운 마음으로 대하며 그를 남편으로 인정해주고 존경해주고, 남편은 아내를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임을 인정하고 보호하고 존중하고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선하신 뜻대로, 아름다운 계획대로, 부르신 목적대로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찬송과 영광과 예배를 받으시고 가정을 통해서 축복과 은혜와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가정이 온전히 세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인 아내와 남편의 공동 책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따라 귀하고 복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그런 복된 가정을 세워가는 우리 남흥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남편들과 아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남흥의 각 가정 가정이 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도우시며 다음 세대에 세워지는 가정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가 하나님 가정이 무너지고 가정이 상처받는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답고 복된 가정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아내와 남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평생을 아내와 남편으로 애쓰고 수고한 우리 남흥의 아내들과 남, 남흥의 남편들을 하나님 위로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